때를 밀어봐요. 빡빡. 코로나19 핑계로 다들 너무 때를 묵혀둔 거 아닌가요? 어쩜 대충 밀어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가요? 때르미오 때 술술 장갑이 좋은 건지 제 때가 많은 건지. 오늘은 드디어 벼르고 벼르던 묵은 때 빡빡 미는 날. 때르미오 때 술술 장갑과 타올 한방 비누가 집으로 도착했어요. 홈쇼핑에서 1+1 한다더니 구성품도 정말 화려하죠. 1년은 때를 밀고도 남겠네요. 먼저 다율 아빠의 얼굴 각질을 밀어볼까요? 아휴, 각질 봐. 마스크 쓰고 다닌다고 관리 안 했더만 피부가 이게 뭔가요? 안 되겠어요. 때르미오 얼굴 세안장갑으로 빨리 정리해야겠군요. 짜잔! 기대하던 때르미오 한방 미용 비누와 얼굴 세안장갑이에요. 다율 아빠는 얼굴 세안장갑에 한방 미용 비누를 묻혀서 각질을 제거할 건데요. 이 한방 미용 비누는 식물 추출 성분과 당귀, 감초 등이 들어간 한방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도 좋고 자극 없는 각질 제거가 돼요. 다율 아빠는 팔자 라인 부분이 각질이 많으니 꼼꼼하게 살살 부드럽게 문질러주고요. 코 옆에 틈새 시장도 꼼꼼하게 공략해서 밀린 각질을 제거해볼까요? 가끔은 각질 제거를 해줘야 피부에 도움이 되시는 거 아시죠? 노폐물은 절대 쌓아두면 안 된다는 거. 그동안에 폼클렌징으로만 세안해서 그런지 얼굴마저 개운한 느낌이 드는데요. 꼼꼼하게 세안하고 수건으로 말리고 다율 아빠의 피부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볼까요? 나름 피부 좋다고 소문났었는데 마스크 쓰고 다닌다고 엉망이었어요. 제발 깨끗해지길 빌어요. 와, 피부톤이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수건으로 물기를 다 말리지도 않았는데도 매끈해진 피부를 느낄 수 있어요.
코 옆에 있던 각질들은 물론 다 사라졌고요. 피부 자국도 별로 없는 것 같죠? 밝은 톤의 피부로 바뀌어서 대만족이네요. 이번에는 때 술술 장갑으로 다리때를 밀어볼까요? 다율 아빠의 매끈한 다리 보세요. 지금 욕조에서 5분 정도 때를 불리고 나왔답니다. 특허받은 제품으로 향균 테스트까지 완료한 식물 섬유로 만든 레이온 소재로 제작된 때 술술 장갑으로 한번 때를 빡빡 밀어볼까요? 초미세 갈고리 구조와 자작나무 추출 섬유가 들어가 피부 손상 없이 부드럽게 제거가 된다고 하니 따갑지 않겠죠? 빡빡 밀고선 한번 얼마나 때가 나왔나 물에 씻어볼까요? 헐, 때가 둥둥 떠다니네요. 피부도 안 묻혔으니 저거 순수 제 때가 맞는 거죠? 이번에는 한방 미용 비누를 묻혀서 한번 밀어봐요. 순수 천연 섬유로 만들어 피부 손상 없이 각질 제거되고 부드러운 저자극성 섬유 조직이라 다율이 목욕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역시 한방 미용 비누를 묻혀서 밀었더니 때가 무지막지하게 나오는군요. 네, 오늘 다율 아빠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은 때르미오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지금 홈쇼핑에서 1+1으로 지금 판매 중인데요. 무려 이 때 술술 장갑이 8개, 이 4개 한 묶음이죠. 이게 2개에서 8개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짠! 때 술술 타올, 이거 등 혼자 밀 때 쓰는 때 술술 타올은 하나. 그 다음에 얼굴 세안 장갑, 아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얼굴 세안 장갑이 하나. 그리고 때르미오 이 한방 비누인데 이게 정말 좋아요. 이거는 무려 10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때 술술 장갑을 보너스로 하나 더, 이렇게 같이 해서 1+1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너무 싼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이게 제품이 좋으면 쓰질 않잖아요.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율 아빠도 이렇게 땀 흘리고 있지만 목욕탕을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욕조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몸이 간질간질하기도 해서 이 때술술 장갑을 좀 알아보게 되었는데 이 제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다율 아빠가 땀 흘리면서 때 민 거 보셨죠? 정말 잘 밀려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때를 밀 때 저희 목욕탕 가면 때가 쑥 밀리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진 않아가지고 좀 왜 안 밀리지 하는 느낌 들었는데 때 술술 장갑을 물에다가 헹구는 순간 와, 제 몸에 있던 때가 안쪽에서 다 나온 거 있죠. 네, 그걸 눈으로 보셨잖아요. 그래서 정말 좋다는 걸 제가 때를 직접 밀면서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다이라빠 이 지금 때 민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로션 발랐지만 각질이 하나도 없어요, 얼굴에. 와, 이거 진짜, 와, 각질이 하나도 없고요. 지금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지금 다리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요? 다리. 무릎도 각질이 하나도 없고요. 이거 많이 안 밀었어요. 한 5분 정도 때를 밀었고, 그 다음에 그냥 때 술술 장갑으로 비누를 한 방 비누 묻혀서 한번 밀었을 뿐인데 너무 보들보들한 것 같아요. 다리도 너무 좋고, 다이라바 다리가 너무 이쁘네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이쁘네요. 그래서 이 때술술 장갑으로 집에서 가정에서 한 번씩 이렇게 때를 밀어주면 요즘 코로나 같은 목욕탕에 못 가는 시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정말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지금 홈쇼핑에서 1+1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바로 구매하셔서 가정에서 우리 모두 때를 한번 밀어봅시다. 꼭 추천드려요.